제발 부탁이야. 아, 손가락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제발 부탁이야. 100% 나왔다. 100% 나왔어요. 극딜 극딜 레이저 한번 날려주고 흑포노 또 나와요. 이거 뽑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냥코 2일차인데요. 제가 이제 9시에 보물작을 끝내고 광란의 탱크 강림 이거를 한번 깨보려고 해요. 이제 이걸 깨면은 광란의 고양이라는 걸 준다고 하는데, 그 이제 유닛을 얻게 되면은 고양이 벽보다 좀 상위호환의 그 벽으로 쓸 수가 있다 그래서 제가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뭐 스냥이퍼랑 이제 저것들 좀 키고 하면은 좋다고 하니까 이거 3개를 한번 켜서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니 이거 야옹컴 이거 키고 해야 되는 건가? 이거 야옹컴을 그냥 켜두고 하니까 얘가 알아서 계속 소환을 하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이게 일단 돈을 초반에 좀 모아서 가면 좋을 텐데 그냥 유닛을 다 뽑아버리니까 이거 좀 꺼놔야겠네. 일단 지금 보니까 40만이네요. 와, 뭐야? <gasps> 잠깐만. 이거 이러면은 포노 뽑을, 이 포노 돈, 씨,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포노 돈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restart 한번 해야 되나? 일단은 포노 돈 되니까 한번 뽑아보고. 근데 지금 고방이 아예 없어갖고, 아, 이거 이번 판은 버려야 되지 않을까. 이게 야옹컴을 뭐, 아예 안 되겠다. 이거 다시 restart 해야겠다, 이거. 자, 일단은 시작부터 야옹컴을 그냥 아예 꺼버리고, 초반에 웬만하면은 저 몬스터를, 예, 몬스터를 그냥 맞아주던가 아니면은 뭐 진짜 약한 얘, 뭐 고양이 벽 같은 얘들 한 마리 소환해갖고 지키면서 최대한 돈을 번 다음에 포노를 그냥 처음부터 두 마리를 뽑게끔 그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고양이 벽 한 마리만 소환할게요. 이거 딜이 그래도 약하니까. 예, 고양이 벽 약하니까. 근데 또 스냥이포 제가 계속 몬스터를 한 번씩 때려갖고, 근데 고릴라 나왔는데? 아니 이게, 안 부숴도 나오는구나 바로. 아, 이러면 일단은 포노 소환? 아, 힘드네 이거. 일단 포노 소환하고, 그 다음에 지금 고방을 최대한 뽑아서 고릴라를 잡으면 돈을 많이 주니까 그렇게 하면 100% 뽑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은 계속 소환해서 최대한 돈을 벌어두고요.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100% 소환 되겠는데 이거? 오케이! 이런 100% 소환하고, 그 다음에 고방 최대한 쌓아서, 뭐야 이거? 부엉이도 나오는데요? 부엉이 같은 경우는 얘는 돈을 얼마 주려나? 얘 아예 처음 보는 얘 같은데? 어우, 많이 주네요 생각보다. 근데 금방 죽는데 이거? 일단은 계속 고방 뽑으면서 애들 뽑아주면서 최대한 이제 나왔다. 와, 근데 얘가 이속이 느리긴 한데 진짜 겁내 센 것도 겁내 센 거고 범위 공격이네요. 보니까 이게 아까 오리가 진짜 엄청 세더라고. 오리가 와, 장난 아니더라고요. 일단은 오리를 최대한 이제 포노 근처에 못 가게 해야 되는데 이 오리가, 와, 오리 너무 세다.
어떻게 되지? 우리 죽었다. 오케이, 컷. 이거 할만한데요? 이거 그리고 지금 보니까 성이 계속 달고 있거든요, 피가? 포노한테? 이거 성 부숴갖고 끝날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일단은 최대한 포노를 지키면서, 이거 몬스터들 잘라갖고, 아씨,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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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일단은 좀 있으면은 포노 또 나오거든요? 쿨 되거든요? 최대한 고방 뽑아가면서, 고릴라 잡고, 개 한 마리 더 잡았고, 일단 최대한 고방을 뽑아갖고, 이거, 포노를 지켜야 돼, 포노 지키면서 쿨 되면은 이거 아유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아, 이게 체력이 근데 얼마나 남아있는지 모르니까 조금씩 부셔요, 조금씩. 그리고 좀 있으면 흑포노 나옵니다. 오케이, 일단 흑포노 나오고 또 뽑아주고 벽. 흑포노 이제 돈은 남아나. 지금 돈 엄청 많아요, 돈. 돈이 이제 엄청 많아갖고 조금씩 다른 애들 뽑아가면서 일단 상대방 성 19만밖에 안 남았어요. 오케이, 흑포노 한 마리 더 나왔고. 그래, 일단 얘도 뽑자. 얘도 뽑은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계속 뽑아, 계속 뽑아, 계속 뽑아, 계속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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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아, 진짜 안 죽는다 이거. 어떻게 해야 죽일 수 있지 얘를? 얘 체력이 몇이죠? 체력 아시는 분 있으시면은 댓글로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오리 또 나왔어요. 이게 지금 보니까 내가 봤을 때 오리가 제일 빡센 것 같아요. 오리가 넉백도 안 당해갖고 오리가 지금 제일 빡센 것 같거든요. 오리만 어떻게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오리만 최대한 빨리 죽이고 고방 뽑아가면서 포노를 지키면은 어떻게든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상대 성 10만? 10만밖에 안 남았어요. 부술 수 있나 이거? 아니 점점 밀리는데? 아, 안 되나 이거? 96,000? 아, 이 고릴라도 나오네? 아, 이 오리부터 좀 잡아야 되는데 오리 안 죽나? 백포노 죽었어요. 아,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흑포노로 어떻게. 아, 근데 이거 지금 고릴라랑 오리 때문에, 아, 이 라인 다 밀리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되나 이거? 아, 이러면은 다 죽었네. 백포노 다시 나오고요. 아, 근데 이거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오리가, 지금 오리 한번 뒤로 밀렸거든요? 되나 이거? 최대한 딜 넣어보자. 최대한 넣어보자. 오케이. 아, 흑포노 아직 쿨 되려면 멀었는데. 와, 오리가 진짜 넘사벽이다. 이거 오리 어떡하냐 이거. 부엉이도 나왔어요. 오리 어떡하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이라도. 오리 잡았어. 오케이. 이거 이러면 다시 밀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다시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다 뽑아. 밀 수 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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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딩딩딩. 괜찮아요? 다 뽑아요, 일단. 그래, 최대한 뽑아갖고 못 오게 막아. 이거 다음 오리 전까지 최대한 딜 한번 넣어보자. 하, 제발 죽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부탁이야. 오케이, 레이저. 아, 또 우리 또 나왔어요. 어떡하지, 이거? 일단은 좀 있으면 흑포노 나오는데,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우리도 무속성이라, 이거. 백폰으로 잡기가 너무 힘드네요. 흑포노 제발, 흑포노 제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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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나와라, 나와라. 흑포노야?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이거 되나, 이거? 일단은, 멈추고, 예, 멈추게 하고, 그 다음에 계속 고방 소환. 고방 소환해서 최대한 잡아봐요. 최대한, 최대한. 하, 야, 너무 힘든데, 이거? 아, 이거 손 아픈데요? 야, 여기 양콩 켜야 되나, 이거? 아, 고릴라 또 옵니다, 고릴라. 고릴라 또 멈춰, 멈춰, 멈춰. 일단은 최대한 멈추는 걸로 해갖고, 잡을 수 있나, 이거? 좀 있으면 사각지대인데요, 이거? 오케이, 오리 잡았어요, 다시. 이거 조금만 막으면 될 것 같거든. 이거 포노 안 죽고 최대한 막은 다음에 백포노 쿨만 돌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오, 다 잡았어? 되나, 이거? 보여주나? 보여주나? 하, 이거 언제 죽지? 아, 손가락이 너무 아픈데요? 아, 이거 일단은 계속 소환, 계속 소환. 지금 라인 너무 밀렸어요, 이거. 라인 너무 밀려갖고 계속 소환해요, 계속 소환해, 계속 소환, 계속 소환, 계속 소환. 계속, 계속. 그래, 스냥이표 좋아요. 좀 있으면 백포노 나오거든요? 좀 있으면 백포노? 백포노 나오거든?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좀 있으면, 좀 있으면 나오는데, 일단은 조금씩 밀고 있습니다. 다시 밀고 있어요. 조금씩, 천천히. 스냥이포가 계속 넉백하고, 이거 대포랑 이것저것 해갖고 넉백 계속 시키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백포노 한 마리 더 소환하면은 이거 가능성 있지 않을까, 이거? 소환? 그래, 이거 백포노가 그 무속성 말고 4배 데미지였네요? 6배, 5배 데미지였나? 5배였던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제 같은 경우는 무속성이 아니고 제 무슨 속성이죠, 근데? 좀비인가? 저 좀비 속성인가요, 저거? 일단은 계속 잡아봅시다. 우리를 최대한 잡아야 돼, 최대한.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고방이 없어요, 고방이. 안 되는데, 이거. 포노 제발 죽지만 마라. 포노만 죽지, 안 죽으면 됐대. 포노만, 포노만. 아, 흑포노 죽었네? 아, 어떡하지, 이거? 흑포노 죽으면은 슬로우 그게 멈추는 게 없는데? 아! 아, 패배. 아, 이거 못 깨나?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이러면? 잠깐만, 보스 남은 체력이 56%요? 하, 어떡하지? 통조림 30개만 있으면은 이거 할 수 있으려나? 해볼까? 아, 아이, 모르겠다. 아유, 씨, 그냥. 아, 잠깐만, 근데 내가 모르고, 아니, 포노를 먼저 소환했네? 아니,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아니, 고방도 없이 포노부터 소환했어요. 이런 뉴비적인 실수. 아, 왜냐면 내가 뉴비라서. <laughs> 아니, 미치겠네, 이거. 아, 뉴비 이슈. 아, 이렇게 뽑으면 안 되는데. 아, 나도 모르게 돈이 꽉 차 있다는 거에 대해, 딱 그걸 보자마자. 일단은, 최대한 고방 소환해서 오리부터 잡자. 오리 잡고. 오케이, 잡았어요. 이거 방금 전판으로 체력을 44% 깎았으니까 이번 판에서 40%만 깎아도 한 번만 더 부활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부활하는 게 과연 맞는 선택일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솔직히 이만큼 10분 팼으면은 저 이거 억울해서라도 깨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와, 개빡세다 이거. 근데 이거 오리 웨이브만 어떻게 잘 버티면은 할만할 것 같거든요. 지금 딱 시작할 때 오리가 먼저 나와갖고 먼저 죽였는데 지금 애들 쿨 타임이 좀 많이 돌아서 괜찮을 거라고. 아, 흑포노 죽었는데? 큰일났네 이거. 잠시만요. 일단은 계속 뽑아보자. 뭐 부활을 하나는 있더라도 최대한 딜을 넣고 부활을 하는 게 맞는 거니까 일단 최대한 딜 넣고 합시다. 아, 손가락 너무 아파. 이거 야옹컴 했는데 괜히 넣었네 이거. 야옹컴 괜히 넣은 것 같은데? 일단은 네, 계속해서 뽑아보고요. 고방 뽑아보고 잔내였나요? 이거 잔내였나 이거? 아무튼 계속 뽑아보면서 딜 넣어봅시다. 최대한. 오리만 잡으면 돼. 오리만. 오리랑 저 고릴라 웨이브 이거만. 아씨, 어떡하지? 일단은 조금만 버티면은 백포노랑 흑포노 나오거든요. 오리 잡았어요? 아, 근데 돈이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돈이 없는데? 제발 제발 제발. 씨. 일단 막아봐. 일단 막아봐. 고릴라 잡으면은 돈 주니까 일단 막아봐요. 막아. 오케이, 일단 쿨 좀 남았는데 어떡하지 이거? 알몸 뽑아야 되나? 아, 돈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어떡하지? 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근데 일단 고방 뽑으면서 최대한 못 오게 막아요. 일단 레이저 한번 해서 해주고, 최대한 막아보자. 최대한. 돈 조금만, 200원, 300원, 300원만 더, 300원만. 이러면 이거 100% 뽑아야 되나? 흑포노? 오케이. 흑포노 뽑자, 흑포노. 흑포노로 일단은 최대한 슬로우 걸면서 최대한 못 오게 막아갖고, 고방을 최대한, 앞으로 당기면서, 오케이! 이러면 100% 뽑죠. 100% 뽑고, 오리 또 나옵니다, 오리. 일단 여기서 야옹컴 한번 뽑자. 아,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돈이 없으니까 야옹컴으로 최대한 고방 많이 뽑아줄 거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서, 네, 최대한 막아봅시다. 일단은, 지금 딜 한 10% 넣었을까? 한 5%? 10%? 이게 아까 백포노 흑포노가 안 죽었으면은 이번 판 되게 좋았을 텐데, 걔네가 죽어버려갖고, 아, 너무 힘드네요. 일단은 계속 딜 넣어요, 딜 넣어요. 딜 넣어주고, 알몸 뽑아주고. 아, 100% 또 죽었어! 와! 아니, 저거 보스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깨기 어려워하지, 이거. 근데 애초에 스펙이 낮은 상태로 <laughs> 왔으니까 당연히 어려운 건 맞겠죠? 예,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고방도 지금 빨려갖고 또 죽겠네요. 아, GG. 이러면 어떡하지? 아, 그냥 죽고 다시 해야 되나? 포기해야 되나, 이거? 아, 어떡하냐, 이거. 일단은 또 죽었네요. 아, 이거 그냥 내 주제에 맞게 안 깨는 게 낫나? 41%? 아씨. 한 번만 더 해볼까? 그래, 한 번 더 해봅시다. 이거 너무 아까워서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해봅시다, 이거. 가자! 일단은 아까처럼, 아, 잠깐만! 야옹컴! 아씨! 이게 처음에 야옹컴 켜있는 상태로 나와갖고, 아, 이거 개망했네, 이거. 아, 이러면 흑폰을 못 뽑잖아, 처음에. 개망했는데?
일단 백포노 최대한 안 맞아야 되는데, 일단 흑포노 뽑아요. 와, 이거 양콤 일단 이제 뽑자. 이제 키고 최대한 라인 유지하면서 밀고 갑시다. 이게 지금 제 첫 판이 44% 딜 넣었고 두 번째 판에 한 10 몇 퍼 딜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좀 관리 잘 되면서 가면은 좀 더 수월할 것 같은데, 일단 멀리서 오리를 멈춰야 돼요. 이렇게 멀리서 오리를 멈춘 다음에 백포노로 최대한 딜을 넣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은 오리가 포노를 안 때리고 최대한 라인을 안 망치고 하면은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최대한 딜 넣어봅시다. 아, 또 사각지대가 흑포노 맞았어요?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최대한 막아야 돼요. 최대한 막아야 돼요. 하, 이거 되나? 오리 잡았어? 오케이. 지금 애들 많이 안 맞았거든요? 일단 레이저 한번 날려주고, 오리 잡았어요. 오케이. 고릴라 멀리서 멈춰있고, 이거 좀만 집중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다 뽑아, 다 뽑아. 일단 고방 싹 다 뽑아갖고 최대한 접근 못하게 막아요. 최대한 접근 못하게 막고, 이거 만약에 백포노랑 흑포노 뽑기 전까지 얘네가 안 죽으면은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밀리는데? 아, 제발 부탁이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일단은 계속 고방 뽑고, 양스나이퍼? 이거 양스나이퍼였나요? 최대한 또 다시 뽑아요. 최대한 뽑아, 최대한 뽑아. 이제 좀 곧 있으면은 이거 나오니까 또 백포노랑 흑포 나오니까 돈을 좀 법시다. 양콤 일단 꺼주고, 양콤을 끄고 돈을 최대한 벌어서, 뭐야. 야, 이거 부엉이 돈 되게 많이 주네? 오케이, 잘 버티고 있어, 잘 버티고 있어, 잘 버티고 있어, 잘 버티고 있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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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모아요, 돈 모아요. 백포노, 흑포노 뽑아, 뽑아, 뽑아. 뽑아갖고 끝내버리자. 이거 두 마리씩 있으면은 오리도 빨리 처리하니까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리 나왔어요. 백포노 일단 뽑아, 먼저. 백포노 뽑고, 벽 세우고, 레이저 한번 싹 날리고, 흑포노 쿨. 흑포노 쿨만 돌면 돼요. 흑포노 쿨만. 흑포노만 제발. 흑포노만 제발. 아씨, 안 나오네, 아직? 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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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노. 아, 백포노, 흑포노 흑포노 맞는데? 아, 살았어요. 다행이에요. 아직 괜찮아요. 오케이. 흑포노 한 번 더 나왔다. 이거 깰 수 있어. 이거 이대로만 포노만 유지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리만 빨리 죽여, 오리만. 제발, 오리만 죽여라. 포노 죽지 말고 오리만 죽여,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멈추고. 오리 죽여야 돼. 오리, 오리, 오리. 오리 죽여요. 오리 죽어라, 제발. 오리 죽어. 아, 100% 죽었어. 아, 씨. 아니, 근데 아까보단 나아요. 아까보단 나아. 아까보단 나으니까 괜찮아, 괜찮아요. 아까보단 나으니까 제발 일단 고릴라 잡고, 고릴라 잡고, 일단 지금, 아, 잠깐만, 나 100% 한 마리 더 죽었었네? 아, 이러면 흑포노로 처리를 해야 되네요, 둘이.
아, 근데 차라리 백포노 두 마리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왜냐면은 오리랑 애들 멈추니까, 예, 계속 멈출 수 있으니까 차라리 백포노 두 마리보다 흑포노 두 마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닌가? 이거 보스, 아, 이 보스 언제 죽어? 이건데 또 보스한테 이거 효과딜 넣으려면은, 아, 100%가 낫나? 멈추고요. 밀고 또 멈추고. 오케이, 잘 멈추고 있어요. 또 멈추고 계속 핑퐁 좋아요. 멈추고 또 멈추고. 오케이, 이러면은 애들 접근 못하죠. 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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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다. 애들 다 소환해, 다 소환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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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보스만 못 잡아도 계속 밀어갖고 성 부수면 되겠는데? 성 조금만 있으면 부수거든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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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뭐야 저거? 시간이 너무 걸려? 쟤 뭐예요? 좀 더 강해진 다음에 도전해줘? 쟤 뭐죠 저거? 몬스터? 뭐야 저거? 오리, 뭐, 오독이 막아야 돼요? 모독이 레이저. 오케이, 좋아요. 레이저 한번 날려주고, 또 레이저 날려주고. 오케이, 지금 고방 유지하고, 잘 유지되고 있어. 조금 있으면 또 포노 나오거든요? 좀 버텨보자. 아니, 저 뒤에 뭐야 저거? 시간이 너무 걸려. 일단은 흑포노 죽으면 안 되는데? 제발. 좋아요. 거리 잘 쟀어. 거리 안 죽고 거리 잘 쟀어. 이거 100포노만 뽑으면 된다. 오케이, 오리 잡았고. 되나 이거? 아, 언제 죽어? 제발 부탁이야. 아, 손가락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제발 부탁이야. 100% 나왔다. 100% 나왔어요. 극딜 레이저 한번 날려주고. 흑포노 또 나와요. 이거 뽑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와, 이걸 밀었네. 와. 와, 진짜 겁나 힘들다. 와, 깼다. 광란의 탱크 고양이랑 통조림 그리고 저거 받았네요. 와, 진짜 너무 어렵다. 이게 스펙이 낮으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이거 너무 진짜. 야, 이거 어떻게 한 번 깨는데 이렇게 힘드냐. 근데 여러분들 웬만하면 스펙이 안 되면은 진짜 저처럼 힘들게 깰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웬만하면은, 예, 정말 좀 스펙 많이 올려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포노 아니었으면 이거 못 밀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